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메카아라시 이 점 영 버전까지 뽑으면 좋은 캐릭터들에 대해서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 버전까지는 여기 중간중간마다 있는 일반 캐릭터들도 넣어놨었는데, 그런데 한국 서버 기준으로는 중국 서버 그 일반 배너를 따라가지 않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해당 버전에 등장하는 캐릭터들 위주로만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일 점 칠 점 일 버전에서는 뭐 카시아랑 악마의 턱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까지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일 점 칠 점 이 버전 아서, 그 다음에 이그니트라는 기체에는 그래도 좋은 평가를 어느 정도 받고 있는 그 영웅하고 기체이기 때문에 여유만 있으시다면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는 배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 점 칠 패스, 배틀패스거든요. 배틀패스에는 로사, 카밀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일 점 팔 점 일 버전에 오필리아라고, 아니, 오필리아랑 우로보로스라는 기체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, 이 기체는 모듈, 모듈? 모듈도 뭐 괜찮다라고 하고 있고, 그냥 오필리아는 그 성능 자체가 매우 좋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영웅이기 때문에 이 배너는 꼭 가져가시는 것을 강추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일 점 팔 점 이 버전, 얘는 힐러거든요. 얘는 힐러인데 뭐 그렇게까지 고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 다음에 나오는 힐러가 좀 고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피브이이도 응? 피브이피도 응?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멜리사 로나를 이길 수는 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캐릭터가 뭐 장판기를 이용해서 뭐 지형을 뭐 제거하는 것도 있다라고 하는데, 그런 게 필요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출전을 할 가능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캐릭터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점 팔 버전에서는 오필리아 우로보로스 정도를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일 점 팔 버전은 패스! 패스는 디라카 실비아인데, 뭐 실비아라던가 랩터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어떠실까 싶네요. 랩터는 모듈 자체가 워낙 좋은 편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일 점 구 버전 콜라보입니다. 콜라보인데 사 주 동안 진행을 합니다. 여기는 버전이 나뉘어져 있지 않고 이거 단독 배너로 사 주 동안 진행을 해요. 그런데 패스는 좀 더 길더라고. 그러니까 패스는 원래 육 주 동안 진행을 했잖아. 근데 패스는 정상대로 육 주를 뭐 진행을 하는 것 같기는 한데, 그러면 약간 여기랑 좀 기간이 좀 꼬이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, 뭐 어쨌든 뭐 알아서 잘 조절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아니면은 동시에 진행하나? 일 점 구, 이 점 영? 모르겠다. 뭐 어쨌든 사 주 동안 진행을 하는 일 점 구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이 프레이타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는 않은 영웅이기 때문에 어, 뭐 패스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대망의 일 주년 이 점 영 점 일 버전의 로사 이격이 출전을 하게 되는데, 등장을 하게 되는데, 얘는 엄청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때 좀 뽑기 재화를 많이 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점 영 점 이 버전의 팔로마라는, 팔로마, 그 다음에 알리콘이라는 기체가 등장을 하는데, 얘까지는 나쁜 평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확 좋다라는 평가도 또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다가 많은 재화를 쓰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점 영 버전 배틀패스는 켈리하고 렉스, 티피스하고 뉴클레이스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최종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 점 칠 점 이 버전의 아서하고 이그니트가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고, 일 점 팔 점 일 버전의 오펠리아 우로보로스랑 이 점 영 점 일 버전의 로사 이격하고 네메시스가 거의 매우 강력하게 추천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두 개 정도는 꼭 가져가시는 걸로 방향을 잡으시면 되겠고, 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, 아니면 뽑기 여유가 있으시면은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이 점 영 버전에 우리가 좀 티켓이 많이 있으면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, 이 기체 한 부위를 풀도를 시켜줄 수 있는 아이템들을 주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이거 육천 포인트를 채워가지고 두 부위 풀돌을 해줄 수 있는 재료를 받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최종적으로 포인트 육천만 만들면 되거든요. 그 이후서부터는 이백 포인트마다 이 상자를 주는데, 뭐 사실 이거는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만 이거는 아주 학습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일단 포인트를 쌓는 방법으로는 일일 퀘스트로 일단 백 포인트를 무조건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삼십육 일 동안 진행을 하시면 삼천육백 포인트를 얻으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뽑기를 진행을 하실 때마다 사 포인트씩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뽑기를 육백 번을 진행을 하시면 이천사백 포인트까지 얻으실 수가 있고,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캐시 충전을 한 번도 하지 않아도, 그러니까 하나도 안 해도 이 육천 포인트 마지막 보상까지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캐시 충전을 하나도 안 하실 분들 중에서 이 아이템을 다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뽑기를 최소 기체 뽑기하고 그 다음에 영웅 뽑기를 육백 번은 진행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그게 아니신 분들, 그러니까 나는 캐시 충전을 조금이라도 할 거야 라고 하신다면 캐시 충전을 한 정도에 따라서 뽑기 횟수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도 이 점 영 버전에 이 로사 이격하고 네메시스가 등장하는 배너이기 때문에 아마 뭐 육백 뽑기 근처까지는 그래도 많은 유저분들이 좀 뽑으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인데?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, 그냥 일 돌을 이 돌로 만들어주는 아이템 하나를 주고요. 그 다음에 이 돌을 삼 돌로 만들어주는 아이템 하나를 줍니다. 그 다음에 삼 돌을 그 풀돌파로 만들어주는 아이템을 하나 줍니다. 이게 삼천 포인트마다 이 한 세트씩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육천 포인트까지 달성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원래 우리 메카아라시가 기체 풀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동일 기체에 일단 네 개가 필요하잖아요. 그런데 범용 돌파를 사용하면 두 개가 필요한데, 그런데 이 아이템, 이 아이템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내가 기체가 하나만 있어도, 하나만 있어도 이 아이템을 이용해서 삼 돌에서, 그러니까 삼 돌, 그 다음에 이 아이템 재료를 쓰면은 그걸 풀돌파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딱 한 부위만 있어도 풀돌파를 만들어줄 수 있기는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그 풀돌파 이 건은 그 콜라보 기체, 콜라보 기체 쪽에다가 사용을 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왜냐하면 콜라보 기체는 한번 쓰고 나면, 아니 한번 지나고 나면 다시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두 개를 뽑아두지 않으면은 풀돌파를 할 수가 없는데, 이러한 이벤트를 잘만 활용하면 한 개만 뽑아놨다고 하더라도 풀돌파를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다? 이 점 영 버전에 꼭 육천 포인트를 얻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잘 계획을 세워주시면 되겠다. 그래서 최종 결론은 이 점 영 버전까지 이 세 명을 일단 중점적으로 뽑기를 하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만 물러가도록 하죠.